자, 영업 준비는 다 끝났고 마지막 골드 퀘스트 호스티스를 마지막 남은 다섯 번째 얘만 영입하면 끝납니다. 나머지 이제 4개 가게를 다 격파하면 끝. 그 마지막 골드 퀘스트 호스티스는 바로 요 공중전화 퀘스트. 공중전화 퀘스트 뭐 갖다주는 퀘스트인데 제가 준비는 다 해놨어요. 사쿠라 후부키 가져오는 것까지. 사쿠라 후부키는 일본도. 원래는 처음에 청룡도를 갖고 오라고 했는데 청룡도를 내가 구해다 갖다 줬고, 그 다음에 인도에서 뭐 갖고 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이 네 번째가 요 사쿠라 후부키예요. 이게 네 번째 거야.
もしもし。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귀찮고 별로 반복적인 거라 마지막 것만 제가 해놨습니다. 자, 50만엔.
例の物は。
다음 물건이 없다고? 일본서 제일 넓다니. 부탁할 게 있다고?
うーん。
부탁이 뭔데? 살해 위협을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목숨을 구해주세요.
うーん。
그러니까 내가 모아온 물건들로 <laughs> 직거래를 거래를 했는데 거래 상대 중에 배신자가 하나 있어서 상담 제의가 함정이었고, 소텐보리 측로 남쪽 절 구해주실 겁니까? 좋아. 소텐보리 측로 남쪽. 이게 팔아먹으려고 나한테 구해달라고 그랬구나. 소텐보리 측로 남쪽. 소텐보리가 여기가 측로, 동쪽, 서쪽. 그럼 남쪽은 어디야? 여기 중앙이고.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가봅시다. 여기 아니야? 아니 뭐 느낌표라도 뜰걸 아마? 가까이 가면 느낌표 뜰 수도 있어. 여기가 중앙이고 여기가 동쪽. 소텐보리 측로의 남쪽이라면 여긴데? 여기 어디여야 돼? 없어 없어. 저 사람인가? 아, 얘 여긴가 보다. 너냐? 사이먼? 아? 두 다리 쭉 뻗고 태어났대. 배신자?
なんやて？
얘는 뭘 해도 싸우게 돼. 뭘 해도. 총 들고 있잖아. 아, 카테고리? 아, 잠깐만요. 카테고리 제가 바꿔놓을게요. 사이먼 어딨나? 내가 속았다고? 저 뭐야, 저 건너편에 여자 하나 있어. 그지? 빨리 가자. 우리 가게 스카우트 할 수 있을지도 몰라.
비겨. 여기 뭔가 반짝이는 것도 있었는데. 나츠메 유키. 저기요? 그냥 쏘쏘. 자바클럽에서 일할래? 너 뭔데? 선물. 여성용 향수? 나 향수 하나 있을 텐데? 없나? 아, 없네. 아이씨. 야, 이렇게 또 인원이 늘었어. 쟤는 실버야, 브론즈야, 뭐야? 걸어서 100km나 뛰었다니. 다 외우겠어 아주.
いらっしゃいませ。
향수.
ありがとうござい
실버만 돼도 괜찮지. 실버만 돼도.
ちょっとだけでも一緒におってよ。寂しいよ。
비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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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겨. 야, 가져왔어. 너의 등급을 알려도. 후사해. 아, 브론즈. 아, 넌 2군이다. 에이스들 쉴 때 넌 일하는 거야. 2교대잖아, 2교대. 저 길 다 외워버렸네. 아씨. <clears throat> 안으로 들어간다. 전화 왔습니다. 모시모시.
もしもし。
아니 얘 진짜 나 가지고 노네?
なんやて？
몸담았던 조직의 동료들.
いや。
난 이용만 당했어 또. 어쨌든 게임은 끝낸 건가? 보스는 기발한 걸로 준비해봤는데 뭔데? 에? 뭐야? 지 맘대로 끊어불고. 보스가 뭐야? 어? 당신? 그 유명하다는 골드? 당신이 마지막이요. 사이먼님의 명령을 받고
なんやて？
이 여자가 마지막이야. 오케이, 인연 완료. 골드퀘스트 4명 확보. 의문의 여자 이름도 없어? 자, 모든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2교대 풀타임 8명 8명씩 모든 짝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는 빡시게 굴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자. 3교대는 필요 없고 2교대면 충분해. 출근 멤버 편성. 자, 여기가 2군입니다. 여기가 2군. 여기가 2군인데 일단 브론즈 하나 넣고 골드가 한 명 추가가 됐기 때문에 한 명을 빼야 돼. 실버 중에 한 명을 절로 넘겨야지. 얘를 넘길까? 아케미를 넘길까? 아니면 히로코를 넘길까? 히로코가 체력은 좋은데 토크하고 스킬이 안 좋아. 아케미가 체력은 낮지만 토크와 스킬이 아주 좋아. 그냥 얘를 넣는 걸로. 여기가 2군이고요. 일단 특별 연습을 해서 애들 스킬을 채워주는 걸로. 유키하고 아이. 할머니 골디야. 동반 연습.
えへへ。
우에하라 아이의 비디오를 얻기 위해서는 이 특별 연습을 다 맞춰야 한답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또 해야 돼?
今日の主役 はこの俺や。
아, 씨. 이걸 또 하다니. 아, 제길 낮에 그렇게 했는데. 아이 겁나 못하네.
それ。
아, 욕심 부렸다. 아, 너무 욕심 부리고 있어.
え
빼봐. 엄마야. 질 수도 있겠는데, 이거? <laughs> 질 수도 있겠는데? 아예 지진 않지.
完璧なダンスやったな。
아까 나 5800점 한 사람이야. 이거 왜 이래. 아, 얘한테 져줬어야 되나? 그래야 실력이 올라갈래나?
はい。
굿레슨. 얼마 안 오르네.
에이스로
쉐리 형님은 이 가게의 손님으로 간다면 누구를 지명하시겠어요?
다 편성. 자, 우리 1군 정상 영업 1군 출동. 주피터를 해야 되나? 아, 이게 몇 명인지 모르겠네. 비너스인가? 머큐리였나? 몇 명이 있는지 모르겠어. 일단 주피터 먼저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いらっしゃいませ。
화려한 라인업에 선샤인 캬바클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お客様。
할머니 <laughs> 할머니 미치겠네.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こちらへ。
자, 이 사람은 funny한 사람을 원하고 있어요. funny한 사람. 심코를 보내. 파티 아주 높기 때문에 능력이.
盛 り上がっていきましょう。
저게 능력치하고 저 두 개가 다 맞아야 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らっしゃい ませ。
그래야지 연장이 가능하거든.
どうぞこちらへ。
대부호. 자, 이 사람은 cute한 사람을 원하는데 유키가 맞긴 맞는데 cute가 약간 부족하죠. 그러니까 이거 아이를 보내주는 게 훨씬 나아. 파티 스킬이 높고 cute가 동그라미이기 때문에.
いらっしゃいませ。
그리고 부호죠, 부호. 돈을 많이 써. 이런 사람들이 돈을 많이 쓴단 말이야. 에이스를 당연히 붙여줘야지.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 どうぞ
자, 다음 분.
お願いしま
こちらへ。
잠깐 재떨이를 교환해달라고 합니다.
灰皿交換いたします。
す。助かりました。
재떨이를 교환해주고.
할매는 아가씨들처럼 말발로 녹여서 돈 쓰는 게 아니라 말발로 조져서 돈 쓰게 하세요.
자, 다음 가난한 사람인데 funny한 사람을 원하고 있어요. 할매를 보내서, 아니야, 할매가 근데 파티 스킬이 약해. 이소배 선생을 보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소배 선생.
盛り上がりましょう。
자, 보내주고 조금 있으면 피버 타임이 올 거야. 그때 이 부호한테 피버가 걸려야 돈이 억수로 들어옵니다.
お願いします。
벌써 계산이야? 이런 체계.
ご延長はいかがでしょう。
자, 연장하시겠습니까?
ありがとうござ いました。
아, 체계. 이럴 수가.
いらっしゃいませ。
ごゆっくりどうぞ。
자, 2번 가난한 사람인데 스킬이 중요하죠. 스킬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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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케미? 아케미가 딱 맞을 것 같아요.
ようこそサンシャイ ンへ。
아케미 실버로 보내주고.
お願いします。
자, 여기 얼음 교환.
こちらに なり
マジマさん、ありがとう。
얼음 교환. 가난한 사람은 연장하면 안 돼? 자, 왔어!
今するで。
부호 피버 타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케이. 벌써 여기 180만엔, 190만엔, 200만엔 썼고요.
ようこそ。どうぞ。
やった
자, 일반인데 웃긴 사람, 스킬 좋은 사람. 아, 할머니 보내주니까 저 얼굴 표정 봐. 딱 보니까 인코가 딱인데 여기는 어머니가 딱입니다.
ー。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머니가 딱이고.
面白いお願いします。
계산, 여기 총 먹은 금액이 250만엔. 자, 이럴 때는 호스테스를 그냥 칭찬해줘서 체력을 올려주는 게 좋아요.
そ うなんです。わーい。
포상을 주면 돈이 빠지니까.
やったー。お願いします。
자, 바로 어머니가 바로 안주 하나 레이디스 글라스를 요구하고 계시는군요.
こちらになります。
좋아.
お願いします。
자, 계산. 가난한 분인데 여기는 그냥 칭찬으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이소배 선생 65만엔 뜯어냈고요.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こちら。
자, 세 번째.
嬉し
부호, 부호, 부호. 이거 잘 잡아야 돼. 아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유키보다는 아이가 날 것 같은데, 아이가 날 것 같다.
い。
아이를 보내서 피버 한 번만 땡겨주면 돼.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へ。
저거. 그럼 웃어.
お願いしま す。
자, 계산.
ご延長はいかがでしょう。
아, 연장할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아케미가 체력이 안 된다, 이거.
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す。
체력이 안 돼. 피가 3분의 2가 빠졌어. 안 돼. 버틸 수가 없어. 근데 여기 장사가 좀 안 되네, 이 동네가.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どうぞ。
장사가 잘 안 돼. 자, 파티, funny. 할머니 데려가면 표정이 다 안 좋아. 딱 심코죠. 여기 딱 어울리는 사람이 심코야.
いらっしゃいませ。
べっぴんさんやな。
面白い。お願いします。
자, 저기 들어가면 돼.
ご延 長はいかがでしょう。
여기 분위기 좋죠? 근데 쇼코스인데 일반이야.
盛り上がるね。
연장 한번 갑니다. 아, 이런 제길. 아주머니, 어머니 실망이야.
今 するで。
자, 피버 타임 가고. 여기 부호잖아.
いら っしゃいませ。
여기 돈 많이 들어온단 말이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ぞこちら。盛り上がってきたわ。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여기가 파티의 일반 딱 6키인데? 딱 6키밖에 없어요. 6키 에이스 보내고.
かわいいな。
할머니? 할머니 쓰긴 써야지. 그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嬉しいです。
언젠간 쓰겠지.
いらっしゃいませ。
嬉しいです。
ごゆっくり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わーい。
자, 자리 여기. 할머니 보내면 다 표정이 안 좋아. 아, 이소배 선생. 이소배 선생 가고.
お待ちしてました。
いいね、いいね。
할매 한번 보내볼게요.
嬉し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願いします。
계산 141만엔.
ありがと うございます。
포상 한번 주고.
お願いします。
いらっしゃいませ。ごゆっくりどうぞ。
왔어, 왔어. 게스트 글라스.
ゲストグラス。
わかりました。
게스트 글라스. 역시 에이스가 저런 거 잘 받아내. 좋아. <laughs> 할매는 표정 다 안 좋아. 신코 가야 돼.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へ。
어쩔 수 없어 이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わー
일단 손님 인상이 안 좋게 시작할 순 없잖아. 야, 여기 지금 얼마 뜯어내? 440만원 뜯어냈어.
い。お願いし
どうぞこちら。ご延長はいかがでしょう。
이거 연장 가능할 것 같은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 た。
아, 연장 실패.
お願いします。
미치겠네. 자, 신코. 재떨이.
こちらになります。
頼りにしてます。
아, 연장이 잘 안되네. 얼마입니까? 450만엔.
역시 가다이 네요 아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잘했다. 4,500만원 <laughs> 뜯어냈어. 유키냐 아이냐, 유키냐 아이냐.
탈무루.
유키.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へ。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앉으면 피버 타임 갑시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앉으면. 가자, 피버. 앉자마자 지금 피버.
ごゆっくりどうぞ。
좋아. 얼마나 번 거야
켜보다
ありがと うござい
지금.
보면서 오면 초보까지 싹 뜯어낼게.
ます。ありがとう ございます。
할머니 보내면 다 표정이 안 좋아. 아,
いらっしゃいませ。
할머니 좋아하시는 분 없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계산, 계산, 계산.
お 願いします。
계산 먼저 하고.
ご延長はいかがでしょう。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した。
아, 연장 진짜 안 받네, 애들. 아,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ごゆっくりどうぞ。
게스트 글라스, 게스트 글라스.
ゲストグラス。
頼りにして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할머니! 할머니! 드디어 할머니 성공! <laughs> 할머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할머니 안천대 3초, 2초, 1초. 아이고, 할머니 어떡합니까? 매출 1,500만.
1415만원. 야, 아이가 755만원 벌었어. 와, 95만원. 할머니 빵엔. 허허. 차이가 많이 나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차이가 많이 나. 머큐리를 먹읍시다. 이거 머큐리 한번 하고 머큐리를 먹자. 한번 하고 애들 하루 쉬게 하고 머큐리랑 라이벌전. 그대로 가고. Let's go. 할매 주방 보조라니.
いらっしゃいませ。
할매가 빛을 발할 때가 있을 거야.
いらっしゃいませ。
대부호 같은 거. 자, 러브하고 큐티 일반이죠. 롱손님이었나? 롱인지 숏인지 기억이 안 나네. 할매 표정이 안 좋아. 이거 무조건 유키각인데. 유키각인데 이건 유키가 가야 돼.
お待ちしてました。
かわいいな。
내가 대신 다 오면 보험가입
상대편 방해하는 사람을 할머니를 안 쳐?
どうぞこ ちら
시켜서 싹 뜯어온다. 기다려라.
嬉しいです。
일반. 퍼니의 스킬 좋은 사람, 퍼니의 스킬 좋은 사람. 인코인데 딱 심코 아니면 인코. 인코 안 치고 바로 저 주문 바로 들어오잖아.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거 봐. 메뉴 추가 주문.
メニューになります。
얘네 롱코스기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뜯어낼 거야 아마.
お願いします。
여기도 주문 받아갖고 롱코스 2명, 레이디 글라스.
レディースグラス。
わかりました。
근데 어머니 체력이 많이 빠지셨네. 이렇게 손님이 안 오냐.
どうぞこちらへ。
嬉しいです。
롱코스 일반. 자, 토크야, 토크하고 funny. 야, 할머니가 제대로 롱코스 하나 잡았습니다. 제대로 잡았어 지금.
君。
롱코스에 토크.
嬉しい。嬉しい。
야, 여기 3명이 지금 완전히 대박, 저기 대박 치겠는데?
ようこそ。どうぞ。
위에 1, 2, 3번 테이블이 매출을 완전히 뽑아낼 것. 대부호 왔어. 아, 뷰티의 스킬인데. 야, 이거 아이를 보내야 되나? 아, 큰일났네. 누가 가도 지금 안 좋아. 누가 가도. 원래 돈 많은 애들이 엄청 가려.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へ。
フィーバーするぜ。
아, 피버를 걸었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嬉しい。
피버를 걸었어야 되는데.
おおきにね。
いらっしゃいませ。
여기 지금 상태 안 좋습니다. 지금 손님 표정이 안 좋죠.
嬉しいです。
대부호 또 왔어. 이거 지금 어쩌지? 유키를 빼올까? 아, 아니야, 저건 피버 타임이라 빼면 좀 그런데. 스킬에 아케미가 그나마 난데 얘 체력이 너무 안 돼서 금방 빠질 거란 말이지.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へ。
おおきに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교체해주고,
いらっしゃいま
美人だな。
자, 일로 보내주고.
せ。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へ。
はいはい。
아, 스킬하고 뷰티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盛り上がっていきましょう。
めっちゃタイプや。
오케이, 맞춰줘.
サンシャインへようこそ。
おう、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
됐어.
ごゆっくりどうぞ。
嬉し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계산, 계산.
ご延長はいかがでしょ
206만엔?
素敵です。
아, 연장 안 할 것 같은데. 아, 아니야.
なるほど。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연장하면 안 돼. 자, 여기가 일반인데 스킬하고